우리는 이상에서 조직이 이제 분업과 협업의 원리에 의해서 이루어진다고 배웠습니다만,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는 조직 내의 그런 어떤 전문화하고 분업의 과정, 즉 그렇게 되면 이제 전문화하고 분업이 된다는 이야기는 조직 내에서 이제 협력을 해야 된다는, 즉 협력 과정이 생긴다는 어떤 그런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래서 조직이 분업과 전문화에 의해서 위계적 구조를 가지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게 되는가 하는 것을 여기서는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직 내에서 어떤 분업과 전문화에 있어서 위계 구조를 가지게 되면 가장 먼저 들 수 있는 것은 조직 내 구성원 간의 목표에 있어서의 차이를 먼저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전사적인 목표하고 맨 하위의 어떤 기능 단위의 목표 차이, 이거 뭐 필연적으로 발생을 하게 됩니다. 뭐 대표적으로 뭐 회사의 사장과 직원의 목표가 괴리되게 된다는 것은 이건 뭐 상식 수준의 이야기입니다. 즉 기업의 CEO가 가지게 되는 전사적인 목표, 즉 예를 들면 기업 매출에 대한 극대화라든지 뭐 이익의 증대 이런 이슈하고, 개별 직원이 가지게 되는 어떤 개인적인 목표, 예를 들면 직업의 안정성, 뭐 고용의 안전성, 그리고 뭐 직무에 있어서의 만족도, 이런 것과는 상당한 어떤 괴리를 보이게 되는 게 이제 그러한 것들을 의미하게 됩니다. 여기 이제 굉장히 재미있는 이제 그림이 있습니다만, 구성원의 용병화, 뭐 용병화를 막으라 하고 어떤 뭐 블로그에서 있길래 한번 따왔습니다만, 뭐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용병은 대가를 받고 전쟁에 나서는 군인이다. 사명감이 적고 신의가 부족할 수밖에 없다. 구성원의 용병화를 막기 위해 구성원과 조직이 장기적인 이익 공동체라는 인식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 말처럼 이게 쉬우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지금같이 특히 고용이 불안정한 상태에서 뭐 여기 있는 말처럼 회사 조직원의 용병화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필연일지도 모릅니다. 예전처럼 회사가 뭐 종신고용이라고도 이제 부릅니다만, 한번 입사를 하면 퇴직할 때까지, 즉 퇴사할 때까지 있고 퇴사 후에도 퇴직금으로 노후를 보장하는 이런 시대도 아닌데, 회사의 구성원이, 조직의 구성원이 자기 개인의 이익을 극대화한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뭐 상식 수준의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런 어떤 회사 전체의 어떤 비전과 조직 구성원 또는 하부 조직의 어떤 목표가 괴리돼서 나오는 그런 케이스를 우리는 어떤 사례를 볼 수 있냐면 코닥, 즉 필름과 디지털 카메라 사업부의 괴리에서 우리가 그걸 이제 볼 수도 있겠습니다. 우리는 앞에서 기업의 조직 구조를 이렇게, 즉 이게 전형적인 이제 사업부 구조를 우리 설명할 때 썼던 그림입니다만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설명을 했었습니다. 여기에서 CEO하고 이사회는 회사 전체의 이익을 극대화하는 전체의 이익이라는 관점에서 이야기를 하거나 사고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앞에서 우리가 코닥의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코닥의 예를 들어서 생각을 해보면 여기가 필름 사업부, 지금 사실은 대학생들은 필름을 아주 어렸을 때 봤거나 아니면 써보지 않았던 이런 사람도 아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필름이라는 것은 세계 코닥이 세계에서 가장 큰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었던, 즉 세계 시장의 필름 사업을 예전에 이제 아날로그 카메라 시절에 필름 시장을 지배하고 있었던 게 세 개의 어떤 기업이 있었습니다만, 코닥이 있었고요. 두 번째가 후지필름이 있었고요. 세 번째가 이제 그렇게 크지는 않았습니다만 이제 아그파라는 이름은 여러분들 이제 거의 기억도 못할 겁니다만, 아니 들은 적도 없을 겁니다만, 세 개의 기업이 세계 시장을 거의 독점하고 있었던 게 이제 필름 사업이었습니다. 그 중에서 특히 이제 코닥이 필름 사업의 거의 한 과반수를 점하고 있었기 때문에 필름 사업은 거의 독점적 사업이라고, 이제 독과점적 사업이라고 생각할 수 있었기 때문에 코닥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비즈니스였죠. 근데 이제 필름 사업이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던 게 어떤 거냐면 이제 디지털 카메라, 이제 디카라고 불리우는 디지털 카메라가 나오면서부터 이제 문제가 이제 생기게 됐었고, 지금은 이제 필름을 쓰는 사람은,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필름 자체를 이제 사본 적도 없는 학생이 이제 대부분일 텐데, 이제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디지털 카메라의 예를 들면 사업부가 입장에서 볼 때는 자신들의 디지털 카메라 사업을 확장하는 게 굉장히 사업을 회사가 지원을 해주고 키우는 게 좋겠다고 생각을 하지만, 필름 사업부의 입장에서는 디지털 카메라라는 것은 사실은 적대적 관계의 사업입니다. 디지털 카메라가 보급이 되고 확산이 되면 될수록 필름이라는 가장 중요한 수익원은 결국에는 약화되게 되는 거고, 그러면 결국에는 이 사회라는 것은, 즉 코닥이라는 회사는 필름 사업과 디지털 카메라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한, 즉 모순되는 상황에서 필름을 보호하자니 미래에 대한 시장이 불안정하고 미래의 시장을 죽이는 게 되는 거고, 미래 시장을 위해서 디지털 카메라 사업을 키우자니 결국엔 자신들이 현재 수익의 원천이고 강력한 어떤 비즈니스의 근본이 되고 있는, 근간이 되고 있는 필름 사업이 위험한 이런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즉 전체의 어떤 이해관계하고 각 부문의 이해관계가 달라지는 이런 문제가 생기게 되는 거죠. 이런 경우는 기업은 대부분은 정말 CEO가 강력한 조정 기능을 가지고 있지 못하다면 대부분의 기업에서는 각 사업부, 각 부문의 파워 게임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그런 점에서는 사내 정치라는, 회사 내의 정치라는 게 여전히 작동을 합니다. 정치라는 게 여의도만 있는 게 아닙니다. 사내에서도 굉장히 많은 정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닥은 불행하게도 이 양자의 어떤 대립과 갈등, 모순적 구조 속에서 필름을 중심으로 한 사업을 유지하는 걸로 정리를 했고요. 놀랍게도 디지털 카메라의 가장 먼저 최초의 발명, 즉 최초의 개발사는 코닥이라는 걸 아마 여러분은 모르실 겁니다. 코닥이 가장 먼저 제품화에 성공했었고 그 시제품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사업화를 하지 않았었습니다. 왜? 필름 사업부의 견제에 의해서. 그래서 코닥의 디지털 카메라 사업은 죽었고요. 결과는 이렇게 됐습니다. 필름 사업부는 결국에는 코닥 내에서는 승리했지만 전체 시장의 흐름과 혁신에서는 결국에는 도태되는, 결국에는 자기가 이 필름 사업 이익을 위해서 회사 전체를 죽이는 이런 우를 범했던 것입니다. 이게 대단히 재미있는 바로 이제 우리가 조직 내에서 각 부문 간의 이해관계가 다르고 상부와 하부, 즉 CEO하고 직원의 이해관계가 다르고 사업부하고 전체 회사 이해관계가 다른 이런 어떤 이슈에 대해서 코닥의 케이스가 아주 훌륭한 그런 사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걸 어떻게 이제 해결할 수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세 가지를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가 통제하는 메커니즘, 즉 관리자 관리 감독에 의해서 이런 문제를 해결한다. 즉 서로 간의 이해관계의 불일치를 해결한다는 거죠. 두 번째가 보상입니다. 강력합니다. 보상. 그래서 스탁 옵션이라든지 보너스라든지 금전적인 보상을 통해서 또는 지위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만 해결하는 것. 세 번째가 가치를 공유하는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우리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해결에 있어서 통제 메커니즘입니다. 이건 아주 전통적인 그리고 아주 간단한 방법입니다. 이 관리자의 관리 감독을 통해서 하는 거죠.
즉 정확하게 기업에서는 위계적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급자하고 상급자가 나누어지게 됩니다. 뭐 쉽게 이야기하면 뭐 이제 보스, 자기 어떤 팀에 대해서 또는 그 부서 전체를 관리하는 보스가 있는 거죠. 혹시 여러분들은 무두일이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한자 그대로 하면 머리가 헤드가 없는 날. 아마 지금 대학생들은 아마 여기에 대해서 별로 뭐 사실 실감할 일도 없고요. 무두일이라는 것은 뭐 대학에서 따지면 뭐 교수가 강의 휴강하는 정도인가요? 교수가 안 나오는 정도? 하지만 회사에 다니는 사람들은 무두일이 뭔지 금방 압니다. 그리고 굉장히 이날은 무두일 이퀄 뭐 홀리데이 뭐 이렇게 뭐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고요. 즉 휴일이라고 뭐 제2의 일요일 뭐 이렇게 부르는 사람도 있는데, 무두일은 뭐냐면 자기 위에 상사, 즉 팀장이 회사에 다른 일 때문에 출장을 가거나 안 나오는 날을 이렇게 부른답니다. 무두일이라고. 이건 뭐냐면 바로 관리자의 관리하고 감독하에 놓여 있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이런 날을 굉장히 행복해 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뒤집어서 이야기하면 뭐냐면 통제, 즉 각 개인 개인 각 부문을 통제하는 하나의 관리 감독을 통해서 이런 문제 해결을 한다는 것입니다. 즉 하부의 이해관계하고 상부의 이해관계, 즉 조직에 있어서 하부 조직과 상부 조직의 이해관계가 충돌할 때 한번 그림을 보면서 이야기할까요? 예를 들어 이런 거죠. 과장이 있고 대리가 있는데 이 과장이 양자 간에 대리가 예를 들면 하기 싫어하는 또 대리의 이해관계에 반하는 일을 과장은 강제한다는 것입니다. 뭘로 강제합니까? 평가가 있습니다. 평가. 평가는 급여하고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또는 승진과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걸 통해서 제어를 한다는 거죠. 또 그런 걸 위해서 어떤 걸 또 필요로 하나요? 상급자의 권한과 책임의 부여입니다. 그래서 권한과 책임을 상급자에게 줌으로 인해서 예를 들면 과장에 대한 평가는 부장이 하고, 부장에 대한 평가는 이사, 전무나 이런 사람이 하고, 최종적으로 전무에 대한 평가는 CEO인 사장이 합니다. 즉 각각의 구조가 책임이 이 권한이라는 게 다 상급자에게 위임이 돼 있고, 반대로 이 사람들은 하부에 있는 이런 이해관계를 조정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면 관리의 위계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볼 때, 그러면 관리 감독이라는 것은 사실 관리 감독 이슈는 우리가 인간의 역사가 시작된 이래로 특히 과거에 뭐 노예제 사회 이럴 때 전형적으로 있었던 뭐 이야기입니다만, 뭐 관리 감독이란 그때부터 시작된 거죠.
이건 이제 우리가 인간에 대한 이야기하고 이제 이거 사실 이제 어떤 위계적 구조를 떠나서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이제 맥그리거, 즉 X이론, Y이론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만, X이론은 어떤 가정을 하냐면 일하기를 싫어하고 야망도 부족하고 책임감도 없고 변화를 싫어하고 뭐 수동적이고 이런 게 이제 X이론이죠. 반대로 Y이론은 굉장히 액티브하고 책임감이 있고 창조적이고, 그러니까 인간의 어떤 좋은 측면을, 긍정적이고 좋은 측면, 적극적인 측면을 강조하는 게 이제 Y이론. 그리고 반대로 수동적이고 인간 자체를 굉장히 패시브하게, 즉 인간 자체가 그리 적극적이지 않고 수동적이라는 걸 강조하는 게 이제 X이론인데, 이런 어떤 통제 메커니즘은 사실 X이론에 기반한 이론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기업에서 이런 어떤 피라미드형 조직을 이제 본 적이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해외에서 외국의 기업에서 이런 전형적인 케이스를 한번 피라미드, 정말 말 그대로 피라미드형 조직을 본 적이 있습니다. 어떤 중국의 어떤 게임 회사를 갔는데, 오, 정말 피라미드처럼 제일 앞에는 말단 직원들이 앉아서 TV 모니터를 보면서 게임 사용자들의 플레이어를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한 단이 올라서 그냥 수평적인 관계가, 수평적인 그런 구조가 아니고 한 단이 위로 올라가 있습니다. 지금 어떤 우리의 강의실처럼, 그 어떤 강연장처럼 한 단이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뒷부분에. 그래서 이걸 관리하는 사람들이 이 부분을 앉아가지고 이제 보고 있는 거예요. TV 모니터가 있고 이 사람들 지켜보고 있는 거고요. 또 한 단에 있는 거고, 이렇게 있고 제일 위에 거기 사업을 책임지는 사업본부장이 한 사람이 앉아 있는 걸 봤습니다. 이게 정말 피라미드, <laughs> 말로만 듣던 피라미드 구조를 회사 내에서 그걸 구현을 했던 거더라고요. 그걸 제가 <laughs> 본 적이 있습니다. 아, 이거 정말 진짜 이걸 보니까 좀 놀랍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위에 있는 이 부서의 책임자는, 본부장은 전체를 다 내려다볼 수 있는, 그리고 두 번째 단의 사람은 뒤에서 누군가가 지켜보고 있지만 자기들은 앞에 사람들 또한 관리 감독을 해야 되는, 이런 재밌는, 실제로 이런 피라미드형 조직을 눈에 보이는 형태로 구현을 해놓는 이런 기업을 본 적도 있습니다. 참 재밌었습니다. 자, 두 번째로 볼까요? 두 번째 문제 해결의 방식은, 즉 조직에 있어서 조직 구성원과 조직 전체 또 각 부문 간의 이해관계가 안 맞을 때 하는 방식이 뭐냐면, 금전적 보상 또는 뭐 명예도 있고 뭐 지위도 있습니다. 뭐 어쨌든 여기서는 뭐 이제 금전적 보상을 주로 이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만, 그런 보상, 뭔가를 리워드를 통해서 보상을 해주는 그런 걸 여기서는 두 번째로 이제 보상이라고 그럽니다. 최근에 이제 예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라인이 미국과 일본 증시에 상장이 됐습니다. 라인 상장에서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화제가 됐습니다만, 굉장히 재밌는 이슈가 라인의 대표인 신중호 대표가 받았던 스톡옵션이 3,890억 원, 즉 4천억에 가까운 돈을 스톡옵션을 받은 데 비해서 네이버 의장이자 라인의 회장인, 즉 이해진 의장이 신중호 대표의 상급자죠. 이해진 의장 같은 경우가 약 2천억을 받았던, 그래서 신중호 대표가 이해진 의장의 2배를, 즉 이해진 의장은 자기 부하에게 2배의 스톡옵션을 준 겁니다. 사실 이거 쉽지 않은 결단입니다. 어느 보스든지 자기가 그 결과물에 대해서 뭐 가장 많은 지분을, 가장 많은 보상을 차지하고 싶은 게 하는 게 일반적인 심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해진 의장은 신중호의 라인 책임자에게, 라인 대표에게 자기 2배의 스톡옵션을 부여를 했습니다. 이건 뭘 의미하냐면, 결국에는 이렇게 되면 조직 내에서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일단은 라인 전체에서 라인과 같은 그런 어떤 사내벤처 같은 형태죠. 사내벤처에 있어서의 대표들은 자기가 성공할 경우에 큰 보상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자각하게 됩니다. 그러면 조직 내에서의 갈등이라든지, 그리고 조직 내에서 이제 이 신중호 대표 밑에 있는 사람들 마찬가지죠. CTO 41억 원, 대표이사 CEO 37억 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만, 이 각각의 직원들도 하나하나의 직원들도 크건 작건 하나의 보상을 받게 됩니다. 이분. 그럼 뭐냐면 각각의 이런 보상을 받게 되면 특히 이제 신중호 대표 같은 이런 분들이 가장 큰 어떤 책임을 지고 또 책임감을 지고 회사를 끌고 나갔을 뿐만 아니라 향후에 네이버 내에서 이런 사내벤처를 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그런 내부에 잘 갈등을 조절하고, 그리고 자기 개인의 갈등과 네이버라는 회사 전체의 어떤 갈등 과정, 그 비전을 일치시키려는 그런 강렬한 욕구를 가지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런 어떤 조직의 구성원들 자체도 자기가 성공했을 때의 그 보상을 생각하면서 개인의 어떤 이해관계를 억제하려는 메커니즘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조직이 조직 전체의 어떤 목표와 개인의 목표의 괴리, 그 갭을 해결하는 두 번째 대단히 강력한 보상이 실제로 이런 어떤 스톡옵션이라든지 보너스 또한 승진과 같은 지위라는 겁니다. 기업 내 지위, 지위라는 것은 회사 내에서 결국은 권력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임원이 되기 위해서 결국은 기업의 별이라는 것은 불리는 이제 임원이 있습니다만, 임원이 되는 순간에 기업은 많은 것 보상을 해주게 됩니다. 예를 들면 회사가 차량을 제공하거나 또는 비서를 제공하거나 사무실을 제공하거나 또는 보너스를, 특별 보너스를 제공하는 식으로 해서 결국에는 그 지위를 얻기까지 노력을 하게 하는, 또 이게 하나의 목표로 작동할 수 있는 그런 하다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보상을 해주는 거죠. 지위라는 것도 이제 보상의 하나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조직이 또 하나 쓰는 두 번째의 어떤 이런 어떤 메커니즘 자체가, 메커니즘이 보상을 통해서 문제 해결을 해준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봅시다. 세 번째 문제 해결을 하는, 즉 목표의 불일치에서 오는 문제들을 해결하는 방법은 가치를 공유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강제성이죠. 우리가 감독이라든지 관리 감독이라는 것은 강제성입니다. 뭐 쉽게 그러죠. 안 하면 너 뭐 당신 안 하면 뭐 급여를 깎겠다, 뭐 보너스를 줄인다, 인사고과가 좋지 않다, 뭐 이런 건데요. 두 번째는 당신은 잘하면 돈을 많이 줄게, 지위를 올려줄게, 승진을 시켜줄게, 이런 겁니다. 근데 사실은 인간이 이제 그건 어떤 의미에서 보면은 뭐 맥그리거의 뭐 XY 이론을 떠나서 인간을 굉장히 이제 수동적으로 보는 이런 거죠. 인간은 돈에 반응할 것이다. 인간은 어떤 규제, 규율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끌려다닐 것이다. 이런 건데, 세 번째는 가치 공유라는 것은 굉장히 사실 액티브한 그런 어떤 인간의 적극성을 인정하고 그 기반 위에 하나의 문제 해결 방식이기도 합니다. 뭐 기업이 같이 가지는 비전, 가치. 뭐 삼성 같은 경우는 창업자인 이병철 회장이 항상 삼성의 기업 가치로 이야기했던 게 사업보국, 사업을 통해서 국가에 기여한다, 이런 거고요. 포스코 예전에 이제 박태준 회장 같은 경우가 제철보국, 즉 제철을 통해서 국가하고 사회에 기여한다, 이런 것들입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종업원들에게 머릿속에 침투돼서 종업원들의 의식 속에 들어감으로 인해서 계단이 이제 그들의 어떤 motivation, 즉 잠재되어 있는 그런 동기를 끌어낼 수 있는 이런 기능을 할 수 있다고 이제 보는 것이죠. 가치에 대한 부분이 가장 강력하게 작동하는 것은 뭐 기업보다도 사실은 이제 종교 뭐 이런 것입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업에 있어서 왜 기업이 존재하는가 하는 것들을 종업원들이 인식하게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어떤 그런 가치하고 정말 강력한 동기부여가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유한 킴벌리의 한번 케이스를 볼까요? 우리가 유한 킴벌리에 대한 좋은 기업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만 그런 광고를 보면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숲엔 작은 위로가 있습니다. 작은 숲 모여 더 큰 숲으로. 우리 강산 푸르게 푸르게 유한 킴벌리.
유한 킴벌리에 대해서 이제 보면 학생들에게 기업의 이제 이미지에 대해서 한번 조사를 해본 적이 있었습니다. 몇 해 전에. 근데 1위로 나오는 게 유한 킴벌리입니다. 유한 킴벌리에 대해서 어떤 기업 이미지를 가지는가를 체크를 해봤더니, 조사를 해봤더니 주로 이제 나무를 심는 것. 그래서 우리 강산 푸르게 푸르게라는 그 주로 그런 광고 카피를 여러분도 그렇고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근데 유한 킴벌리의 본업이 뭘까 라고 생각을 해보면 그것은 나무를 심는 게 아니라 나무를 벌목하는, 나무를 잘라서 화장지를 만드는, 즉 종이를 만드는 게 유한 킴벌리의 사업입니다. 즉 나무를 자르는 기업이 나무를 키우는 기업으로 이미지가 각인이 되어 있다는 거. 이게 굉장히 사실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유한 킴벌리 이런 어떤 기업 이미지 광고를 꾸준히 해가지고 여러분과 저에게 굉장히 좋은 기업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데, 그건 어떤 이야기냐면 결국에는 만약에 유한 킴벌리가 종이를 만드는 회사지만 결국에는 그 본질을 학생들이나 여러분들이 또는 제가 그걸 인식하고 있어서 유한 킴벌리는 예를 들면 종이 나무를 자른다는 것은 환경 파괴적 기업입니다. 환경 파괴적인 기업이라고 낙인이 찍혔을 때 또는 그렇게 인식하고 있을 때 유한 킴벌리에 근무하는 사원들이, 여러분이 만약 유한 킴벌리 직원이라고 했을 경우에 결코 회사를 다니거나 회사에 대해서 자부심을 가지고 이야기할 수는 없을 겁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입니다. 기업도 사회적 존재입니다. 그래서 기업에 다니는 사람은 자신이 소속되어 있는 그 조직이 사회 전체로부터 칭찬받고 인정받기를 굉장히 간절히 원합니다. 사회적 비난을 받는 기업을 다니는 것은 절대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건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입니다. 그런 점에서 유한 킴벌리는 바로 여기서 기업의 가치, 즉 기업이 왜 존재하는가 가치에 있어서의 어떤 중요한 마케팅이나 광고를 통해서 자기 종업원들에게 그런 정당성을 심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재미있는 사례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그 세 가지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그럼 해법은 뭘까요? X이론, Y이론에 가지고 두 개를 우리가 예로 들면서 그 인간의 본질에 대한 것들을 어떻게 볼 것인가 하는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면서 했습니다만, 이야기를 쭉 전개를 했습니다만, 사실은 앞에 세 가지의 이슈는 관리, 감독, 보상, 가치, 비전, 이 세 가지는 어느 하나만을 선택할 이슈도 아니고 세 개가 다 모순되는 이슈도 아닙니다. 때로는 가치의 공유가 중요한 것이고, 때로는 보상을 해줘야지 인간은 움직이는 것이고, 때로는 적절하게 관리 감독을 통해서 전체의 하모니, 즉 조화롭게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 그래서 어느 게 세 개 중에 한 가지만을 골라서 해야 된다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또 하나 우리가 이제 재밌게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경영자의 다른 철학적 기반에 따라서 어떤 철학, 인간에 대해서 X이론, Y이론에 대한 어떤 이론적 기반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실제로 경영의 방식이나 스타일이 굉장히 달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GE의 잭 웰치 전 회장입니다. 전임 회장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어떤 철학을 가지고 있었냐면, 즉 어떤 식의 기업 경영을 했냐면, 조직의 해마다 조직원의 10%를 C를 줬습니다. 그리고 2년 연속 C를 맞으면 해고를 했습니다. 즉 그 사람이 회사에 있지 못하도록 강제로, 그러니까 30%를 강제로 C를 줬고 2년 연속 C를 맞으면 회사에서 내보내는, 즉 해고하는 이런 아주 굉장히 냉정한 경영을 지속했습니다. 기자가 물었습니다. 잭 웰치 회장에게. 만약에 매년 C를 맞는 사람, 즉 10%를 연속 2년 연속 C를 맞는 사람을 잘라내도 끊임없이 그런 어떤 C를 맞는 사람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를 만들어 놓은 건데, 그러면 해마다 잘라내도 잘라내도 그런 사람 나타날 건데 어떻게 할 겁니까? 이 사람 대답은 너무나 간단했습니다. 또 자르면 됩니다. 나오면 계속 자르면 됩니다. 자, 그냥 그런 어떤 경영 철학을 가지고 기업을 운영을 했다. 그래서 GE를 선택과 집중이라는 아주 유명한 하나의 카피로 해서 GE를 세계 글로벌 기업으로 키워냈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일본 교세라의 이나모리 가즈오의 회장이 있습니다. 이 사람도 일본의 아주 전설적인 경영의 신으로 불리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인간에 대한 정의와 기업 경영 방식이 이분 잭 웰치와는 전혀 대극에 있는 전혀 다른 방식을 취했습니다. 이 사람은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즉 8대2의 법칙 항상 있습니다. 또는 잭 웰치처럼 항상 10%의 실제로 이제 조직 내에서 성과를 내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이 사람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은 강제로 C를 주거나 해고하거나 이런 방식을 취하지는 않았습니다. 그 대신에 그들을 어떻게 끊임없이 교육하고 설득해서 같이 안고 가야 된다는 주장을 펼쳤던 사람입니다. 교세라도 IT 회사 중에 세계 글로벌 랭킹에 들어있는 아주 정말 놀라운 회사입니다. 자, 이 두 사람의 정말 서로 다른 스타일의 인간에 대한 가치관, 즉 인간을 어떻게 볼 것인가 하는 그런 어떤 그러니까 기본 어떤 생각이 다르고 거기에 따라서 경영의 스타일도 전혀 다릅니다. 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떨까요? 자, 수업 시간에 여러분의 이 두 사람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을 한번 듣고 싶습니다. 자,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